네?
아, 리오 할 거면은 옌 해야겠다.
저요?
옌.
기다리고 있었다고.
이엔?
나 마패 구하나, 마패 하나 주워줘야 돼?
아니. 근데 마패가 골목길에서 나오던가?
오. 네, 나와요.
음.
와.
내가 이거 엄청 빠- 루트가 엄청 빨라가지고 너 한 성당쯤 오면 성당 공장이나 성당쯤 오면 나 아마 풀템 나와 있을 거야.
음.
마, 마패 주워 먹으면 바로 풀템이야.
예?
오, 누가 만든 루트이길래 저렇게 빠르실까? 도대체 어느 명품 제작자가 만든 루트를 쓰길래.
<laughs>
맞나?
맞죠?
누구세요? 누가 왔는데?
솔직히 말해봐. 이거 꽤 괜찮지?
일단 마패 구했어. 이따가 달라고 해.
음.
됐어.
꽃 내놔.
이만큼 제대로 된 물건을 가진 녀석은 없을걸?
꽃이 없어, 꽃이.
나 유리병 하나만 더 나오면 되는데. 나왔다.
누가 이길지 해볼까?
꽃 구했쥬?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나 근데 유킨 아 너무 유킨 너무 아프다. 유킨 너무 아프다.
음, 유키는 좀.
한 명이 사라졌네.
마지막입니다.
할 수 있어? 죽은 것 같은데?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괜찮아.
살았어? 오케이, 나이스.
나 앞에도 누가 앞, 앞에도 누가 있어 근데.
어이, 여기 누가 좀 구해줘!
리오 같은데.
라고 외쳐봤자겠지?
어, 리오다.
뭐야, 여기 리다 있어.
이 중에 어떤 나뭇가지가 좋으려나?
시야의 마술사?
누가 이길지 해볼까?
뭐야, 근데 너 왜 거기, 거기까지 가 있어?
멋진 공장이 있구만.
나 그렇네. 나 하, 하도 화공 파밍 하다가 보니까 여기가 삼 루트인 걸로 헷갈렸어. 여기가 삼 루트가 아니었는데.
음.
안전지대가 줄어들고 있어.
뭔가 이상한데?
네, 그럼 마패 지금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천 원부터 시작할게요.
자, 자, 다음으로 가자고!
뭐 사러 가야겠다.
지고 싶어도 그럴 수가 없겠는데?
<laughs> 아니야, 줄게.
아, 피선 세 개?
피선이 여기 안 나올 것 같은데, 뭔가?
내 다음 상대는 어디 있어?
세 개, 딱 세 개 있대.
딱 세 개. 어, 여기, 뭐, 여기, 여기 있어.
한 명이 사라졌네.
와, 이걸.
여기까지.
그의 화살
말고. 근데? 잡았어.
벌써 넉다운이야?
어이가 없네.
뭐 하는 놈이야, 얘?
지 친구도 없는데 왜 왔디야? 근데 저 친구가 아까 나 죽이려고 했었었어.
이를 기도하는 건 내 스스로에게 하는 걸로 충분해.
음, 이 친구 덕분에 템을 완성했어.
음.
선풍대라도 나와라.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뭐야, 묘지, 뭐야, 저기, 저기 재밌겠다.
내 목까지 기도해 달라고들.
나 꺼줘라.
그러니까. 개재밌겠는데? 나도 이쪽으로 갈게.
누군가
이쪽으로.
아, 끝났어.
아, 끝났네.
얕볼 수 없는 상대야. 한 명이 사라졌네.
끝났어.
이제 주변 상황에 집중해.
왔, 있다.
있다, 있다, 아직 있다.
근데 이거, 어, 세긴 세.
리오 먼저 물, 아, 세다, 쟤 세다, 근데 좀.
근데 리오만 먼저 물면 가능성이 없진 않아.
음.
문제는 여기서는 안 되겠다.
음.
참, 운 없는 친구네.
숲생 아니면 병생.
이런 집 사려면 얼마나 벌어야 하나.
음, 평생?
병생이 나을래나?
평생이 나을.
누가 이길지 해볼까? 차라리 죽는 게 편할 거다.
누군가 죽었어.
뭐, 뭐, 타고 가, 어.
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이 일차에 여섯 명?
한 명이 사라졌네.
니키.
와야, 저, 저 리오팀 죽었다.
누군가 움직이기 시작했어.
그니까, 아까, 아까 여기 있었는데, 그러면은, 숲으로 가면 걔네들이 있을 것 같고, 병원으로 가자, 일단.
이런 게 밖에도 있으면 얼마나 좋아. 언젠가 오겠지.
오이씨, 왜, 워퍼 억까 뭐야?
음, 뭐야, 있어.
나 밑, 나 밑에 있어, 나 밑에 있어.
음, 괜찮아, 괜찮아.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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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일차니까 뭐.
누군가 죽었어.
이것이 역가?
유령은 안 믿지만 묘지는 싫어.
워퍼 억까 진짜 심하다.
학교라 제대로 다녔던가?
오메가 더 멀릴 수도 있어요.
흠.
나.
있을 것 같더라.
어떻게 생각한 게 똑같냐?
예약캐시 어 한 팀 더 왔다.
이런 소리 사람 있단 말이야.
있을 것 같더라.
호텔
어차피 얘네 나와야 되거든? 아, 잠깐, 우리가 나와야 되는구나.
어디 갔어요?
그럼 우리가 나가야지.
음. 나 노란색 맞아가지고 들어가기 좀 뭐해.
호텔에 총 두 팀 있어요.
그 팀 확인.
싸운다. 여기서 끝, 여, 여기서 끝을 내야 된다.
금지 구역이 정해졌어.
리얼.
맞다.
힘내주세요.
근데 이러면 우리가, 우리가 먹히는 각이거든?
힘내주세요.
밑으로 빼.
음. 이러면 밑으로 빼야지. 각을 없애야지.
윌슨,
누가 이길지 해볼까?
얘네 온다, 온다, 온다. 그랩, 그랩 잡힐 수도 있어.
저기에요.
나이스. 씨씨 쟤네 거 같거든?
그럴듯한 호텔이잖아.
음. 시셀라 내 거일 것 같아.
내 다음 상대는 어디 있어?
나 와드 없어, 이제.
음, 나도 없어, 이제. 잠깐, 현우 있다, 밑에.
물감 소리 들렸어. 일단 이거 와드 여기 지우고.
밑에, 현우 시셀라 있다, 밑에.
여기 있는 와드 좀 다 지우고.
응.
아, 여기가 금구가 아니었으면 버스타고 빤스런 하려고 했는데.
<laughs>
올라온다.
아, 근데, 아, 여기 좀 그렇다. 혀- 너무 현우존이다.
어.
어, 너무 현우전이야. 근데 우리, 어, 위에, 위에.
소리 들리는데.
아래도 있는데? 잠깐.
그러니까, 이쪽.
그럴듯한 호텔이잖아.
네, 신한테 크게 죽어요.
이쪽이에요.
산책은 기껏해야 공원 수준이었는데 여긴 좋은 곳이네.
와, 현우.
아, 이러면 좀,
개쎄.
이쪽이에요.
뭐, 방법이 없다, 이거.
음.
됐다.
한 명이 사라졌.
어? 뭐야, 이게 안 넘어가죠?
<laughs>
이럴수록 호흡과 마음을 가다듬도록 해.
또 현우가 생각보다 얀한테 황송이 괜찮아서.
와, 이게 안 넘어가죠? 아, 이거 계속, 아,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강마만 계속 보려다가.
이런 섬에 놀러 오는 사람이 있단 말이야?
쉴 수 있나요? 이게 진정한 자유예요.
다들 어디로 가버린 거야?
힐러 잘 빼긴 하고. 누웠다.
누가
야, 어.
어, 뭐야?
움직이기 시작해.
뭐야?
Victory!
<laughs>
축하해.
뭐야?
진심을 다해 싸웠군요.
어, 대박.
오늘은
뭐야?
아직 두려워할 정도는 아니야.
이걸 캐리를 한다고?
와, 대박.
한 명이 사라졌네.
이걸 캐리를 한다고?
This is 민지야. 캐리.
이걸 캐리를 하네.
와,
음, 미쳤다.
미쳤다.
대박.
이것이 민지 얀?
들어가기 전에 민몸 일으키기 세 번 하고 들어가길 잘했다.
몸 풀었네.
그니까.
야, 근데 개쩐다. 사 등 딜이 만 사천인데 일 등 얀 딜이 이천삼백이야.
<laughs>
개쩌는데? 딜이 일곱 배 차이 나는데 이겼어.
야,
지금부터 서로 죽여라.
<laughs>
그리고 마지막에 살아남은 나의 승리네.
음.
<laughs> 하, 어쩔 수 없군.
누웠다.
누가